안녕하십니까, 장윤태입니다. 이 세비지스쿼드의 수장 헌터 박종헌 선수를 옆에 모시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블랙컴뱃 라이트급 곧 챔피언 그리고 세비지스쿼드 관장 박종헌입니다.
<laughs> 이제 만들었군요. 앞에 멘트.
네네, 네네 만들었어요. 저번에 원래 말하려다가 그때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제가 그때 말을 못했는데 이번에는 예, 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곧 라이트급 챔피언을 희망하는 헌터 선수를 모시고 근황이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음, 예, 운동은 당연히 이제 계속 하고 있고, 근데 운동하는 모습을 제가 일부러 좀 에스엔에스에 노출 안 한 이유가 제 모션이나 이런 것들에 좀 전략 노출이 되지 않을까 이래서 비교적 좀 운동하는 거는 덜 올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사실 상관은 없는데 좀 운동하느라 바빠가지고. 예.
음, 요즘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약간 신비주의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헌터 선수가.
아, 아니에요. 뭐 신비주의는 아니고, 예, 뭐를 이렇게 업로드 해야지, 사진 올려야지 하려다가 좀 이제 피곤하고 이러면은 네, 잠들어 버리고 그럴 때도 있고, 예, 또 다른 일을 하고 있다 보면 또 까먹고 그러다 보니까 뭐 특별히 뭐 신비주의 이런 컨셉은 아니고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최근에 눈에 띌 만한 변화들 여쭤보고 싶습니다.
같은 스웰즈 코리아 곰주먹 선수랑 훈련도 했고 운동을 여기저기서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 체육관에 있다 보면은 제가 훈련을 조금 그렇게 옛날처럼은 그렇게 열심히 못할 수도 있어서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다른 선수들과 같이 스파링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냥 평소랑 똑같이 체육관 오고 수업하고 그리고 운동하고, 예, 그거예요.
음.
계속 똑같아요, 루틴은.
체육관 위치가 여기가 서대전 네거리에 어디죠?
서대전 네거리역 버거킹 옆에 바로 있습니다.
어, 네. 아, 주소는 바로 안 나오네요.
용두동 삼십 다시 십이 번지. 예, 세비지스쿼드로 오시면은 운동 저랑도 할 수 있고 이제 파이트클럽에 나온 손지훈 선수랑도 같이 운동할 수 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대전 토박이신가요?
네, 그렇죠. 대전 토박이에요.
어, 얼마나 사셨어요, 대전에서?
특별하게 제가 기억이 안 나는 이제 아주 어렸을 때 말고는 계속 대전에 있었어요. 제 기억이 있는 동안은.
어, 어, 그렇군요.
네.
블랙컴뱃 타이틀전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터 인생에서는 가장 큰 경기라고 봐도 무관해요, 커리어적으로.
네.
그럼 그거에 대한 생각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음, 일단 사실 저는 영타이거전 때 굉장히 제 인생에서 많은 숙제를 다 해치웠다고 생각했고, 그 뒤로 사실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좀 번아웃이 좀 왔었어요.
오.
좀 어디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 들고 놓아버릴 뻔했던 적이 있는데 엄청 열심히 이제 달려오다가 그것들을 다 해치운 순간 뭔가 그 앞에 대상이 없어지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에너지가 많이 고갈돼 있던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좀 번아웃 때문에 힘들었었는데, 예, 그 동기부여를 다시 찾게 해준 게 이제 챔피언전이고 피에로 이송하 선수입니다.
음. 인생에서 가장 큰 경기는 영타이거 이 차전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영타이거는 제가 두 번 연속으로 졌을 때는 세 번째는 진짜 염치가 이제 <laughs> 염치 때문에라도, 예, 다시 싸우자고 말을 못하는 마지막 경기였어요.
그쵸.
근데 타이틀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한번 실패한다고 해서 영원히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음.
대-, 대상이 다른 사람으로 바뀌더라도 그때 돼서 또 타이틀전에 도전을 언-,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다시 계속 꾸준히 운동을 하고 열심히 한다면.
그렇죠.
네, 그리고 사실 그 대상이 이송하 선수여도 마찬가지예요. 이송하 선수한테 한번 졌다고 해가지고 제가 질 경우엔 더 세지거든요. 이, 이 대상과 한번 싸워서 져버리는 순간 이 차전에는 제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어허. 음. 선례가 있으니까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지는 거는 뭐 사실 그렇게 부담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담이 없을 때 싸우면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공격 옵션들이 더 많아질 거고 아마 좀 더 폭발력 있는 지금까지와는 좀 다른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싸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와, 오히려 약간 내려놓은 헌터가 더 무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쵸. 예. 저는 지킬 게 없어요. 저는 큰 숙제를 이미 해치웠고 전 지킬 게 없지만 피에로 선수는 이제 벨트를 지켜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 저는 잃을 거 없는 사람처럼 진짜 싸울 겁니다.
어. 아, 맞네. 와, 지-, 옆에서 지금 인터뷰하고 있지만 평소랑 달라요.
예.
지금 헌터의 모습이 어, 비장함과는 뭔가 또 다른 느낌인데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느낌이랄까?
네. 네.
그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는 시합을 하면서 한 번도 상대를 뭐 원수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제가 경기를 해야 되는 상대를 막 그렇게 싫어한 적도 없고, 예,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거든요.
음. 음.
하지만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제가 죽을 거를 감안하고 싸우려고요. 예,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제가 죽더라도 상관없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싸울 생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과감하고 적극적인 공격을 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그거에 영향을 끼쳤던 건 몇 안 되시는 저희 악플러분들, 몇 안 되시는 악플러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아, 헌터 아예 뭐 공격도 제대로 못한다, 그런 안 좋은 말들이 오히려 저는 사실 더 도움이 되거든요.
와, 네. 네. 네네. 네. 어.
누군가 저를 디스하고 악플을 쓰고 욕을 해주면은 저는 그때마다 늘 더 강해졌어요.
음.
예, 그리고 전 그걸 보면서 계속 다짐을 또 하거든요. 내가 절대 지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하나씩 더 만들어가는 거죠. 예, 왜냐면 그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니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영타이거전 이 차전을 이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를 도와주시고 싶으면은 악플을 달아주세요.
와.
근데 이러면 또 갑자기 <laughs> 악플이 미친 듯이 달리면서 그 악플이 결국에는 악플을 안 쓰시는 게 낫다.
어, 그쵸.
잘, 잘, 잘 되지 않길 바라면.
어, 맞아. 음.
왜냐? 전 악플이 있으면 더 강해지니까.
어.
예, 그리고 사실 악플이 있지도 않아요. 별로 한 천 개 중에 하나 정도 있어요. 예, 근데 괜히 그게 신경 쓰이는 거예요.
음.
왜냐면 굉장히 격투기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으면 기분이 안 나쁜데 뭔가를 마치 이 사람은 알고 있어.
그쵸. 음. 음.
마치 내 측근인 것 같기도 하고 격투기를 <laughs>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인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가끔 전문가적인 뭔가 표현을 써가면서 이제 디스를 하는 경우에는 뭔가 구체적이잖아요.
어. 어, 어, 어. 음. 네.
욕이.
네, 그쵸.
뭔가 그 악플이 욕이.
네네, 네. 어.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한 번씩 내가 진짜 잘못한 건가? 이런 생각을 한 번씩 곱씹어 볼 때도 있긴 한데 무지성으로 욕하는 건 사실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그거는 굳이 뭐 드립일 수도 있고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마 제가 영타이거한테 졌으면 어마어마했겠죠, 그런 사람들이.
장난 아니었을 겁니다.
예, 저는 여전히 같은 사람이에요. 제가 어떤 경기를 이기든 지든 저는 그냥 여전히 같은 사람이고 그냥 그 경기에서 그냥 이긴 사람일 뿐이에요. 제가 뭐 그 경기를 이겼다고 해서 더 강해지고 졌다고 해서 약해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제 실력을, 제 가치를 증명하러 그냥 그 경기에 한 경기 한 경기를 뛰러 가는 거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기든 지든 솔직히 이기면 좋죠. 당연히 이기면 어마어마하게 좋죠.
어, 좋죠. 아, 좋죠. 그렇죠.
근데 경기라는 게 늘 승패를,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제가 어떤 승패 결과를 얻든 이송하 선수가 어떤 결과를 받게 되든 두 선수 다 열심히 했고 그 자체만으로 그냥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그거를 그 선수가 뭐다 이렇다 뭐 그렇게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
저나 이송하 선수나 마찬가지로.
네, 훌륭한 경기가 될 거라는 거는 충분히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네, 확실한 거는 제가 그날 경기는 제가 제일 재밌는 경기로 만들겠습니다.
블랙컴뱃 식스의 라이트급 챔피언전에 나설 헌터 선수가 블랙컴뱃 팬분들과 저격투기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메시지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사월에 블랙컴뱃 라이트급 챔피언전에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헌터입니다. 피에로 대 헌터 경기 직관 오시면 진짜 재밌는 경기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직관 오셨으면 좋겠고, 재밌는 경기, 화끈한 경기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조금만 기다려봐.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와와와와와. 하늘 끝까지 닿은 이 순간.